했어요. 수봉 안녕. 우! 이 안녕 지우. 수봉 안녕. 어자어 크자. 들 안녕. 지야, 안녕. 와, 엄마크 수봉이 안녕해야지, 지우야. 수봉 안녕. 가서 안녕해 줘. 안녕. 안녕해, 안녕. 안녕해 줘, 지우야, 수봉이. 안녕. 가서 가까이 해줘. 아 이쁘다 해줘 아, 아 이쁘다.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. 안 무서워. 수봉이 되게 착해. 수봉이 안녕. 수봉이 안녕. 귀 살살 해준 거. 살살. <웃음> 갔다. 갔다? <웃음> 왜 이렇게 수봉이 지친 거 같아? 더 깔끔해. 어왔 아. 운동하고 왔대, 수봉이. 아침에 이렇게 수영하고 왔어. 수영? 응, 수영하고 왔어. 어, 퍼프하고 왔대, 어, 퍼프. 퍼프. 안녕. <laughs> 여기 발이 또 있어요, 발이 또. 응, 발이 있지? 꼬리도. 응, 꼬리도 있지? 코도. 코도 있어? 뚱. 또저 있잖아, 뚱. <laughs> 와, 수봉이 잘생겼다, 그치? <laughs> 구멍이 되게 심하지 에바시요. 음, 입맛 다셔 이제 안 무서운가 봐. 오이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 한번 주볼까? 요거 요거, 요거. 맛 음? 아나 까다롭다고 그치? 지우는 잘 먹는데 수봉이는 안먹는데 그치? 아, 먹는 거 보여줘. 왜안 먹어? 음, 음. 지우는 진짜 잘 먹는데 수봉이는 안 먹지? 응. 음. 음. <laughs> 수봉이도 배고픈가 봐. 지유야 배고파? 응. 음, 음. 근데 수봉이는 가서 밥 먹을 거야. 음. 집에 가서 먹는데. <laughs> 어디? 오이 먹어 싶어요 오이. 우리 안 먹는대요. 오이. 너 먹어요. 파요. 진짜? 음. 지우, 지우 먹어요. 지우. 음, 엄, 배, 엄마 배고파요. 아, 엄마 음. 배고파요. 근데 수봉이는 밥을 먹을 수 없어요. 팔구? 응. 음. 수봉이는 그거 먹으면 배가 아야한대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어. <laughs> 지우 얼른밥 먹어요. 음. 배부여요 배부여 음, 배부여 엄마 배부여 지효 이제 수봉이 안녕 수봉 아, 안녕 <laughs> 아, 우, 나도, 뭐야 뭐야 수봉 <laughs> 응? 수봉이한테 제대로 인사하고 가자 이제 안녕 이리 와 수봉 어디가 <laughs> 수봉이는 어떻게 인사해 맞아, 임치우 너 일로 와 수봉이 안녕해야지 이제.